얼굴은 못생겼어. 근데 몸매가 죽여.
것 같아요.
여기 한번 만져보실래요?
정말
아, 아, 잘못 보냈다. <laughs>
얘가 어떻게 나를 도대체 어떻게 봤길래 이런 사람을 소개시켜줘?
화장실이 깨끗한
저희 혹시 화장실 깨끗하신가요? 질문만 생각하면 이제 망하는 거지. 취미가 뭐예요? 특기가 뭐예요? 좋아하는 게 뭐예요? 이거보다 취미가 뭐예요? 했을 때 그 대답에 대해서 또 다른 마인드맵을 해야지. 그러니까 봐. 취미가 뭐예요?
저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.
아, 영화 보는 거 좋아하구나.
네.
어, 저도 영화 보는 거 좋아하는데 혹시 어떤 장르 좋아해요?
공포만 아니면.
어, 나 저도 공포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이렇게 가야 된다는. 취미가 뭐예요?
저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.
아, 그럼 특기는요?
네?
<laughs> 이게 안 된다는 거지.
재밌는 이야기 그래도 한두 개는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.
좀 구체적으로.
<laughs> 아, 얘기를 해달라고?
보는 사람들 다 써먹을 수 있게.
아, 저, 내가 실제로 겪은 일 중에 평생 너무 재밌는 일 중에 하나라서 어디 가서 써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항상 하고 있는데, 아, 근데 군대 얘기네.
어.
왜? 너무 웃기지 않아? 군대 얘기는 아닌가 보다.
군대 얘기는 재밌을 수 있어.
응.
전제는 연예인이랑 같이 군복무를 했어야 돼. 끝.
아, 연예인, 연예인 얘기했을 때.
맞아, 맞아.
대화할 때 분위기를 좋게 만들고 싶으면 중간중간에 그 사람의 장점을 계속 찾는 거. 오, 이런 걸 잘하시는구나. 생각이 깊으신 것 같아요. 재능이 있으신가 봐요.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잖아. 그리고 남자들이 칭찬받는 걸 되게 좋아한대.
아, 맞아.
칭찬받는 걸 정말 좋아한대.
근데 거기서 칭찬받았는데 up돼서 오버하면 안 돼.
예를 들어서 운동 얘기를, 아, 운동 어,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.
그쵸. 여기 한번 만져보실래요?
거의 신나요.
그쵸. 오늘 하고 왔는데 어쩐지. 너무 up되면 또 안 돼. 소개팅이니까, 그치? 나 너무 잘하지.
음.
근데 나 소개팅 한 번도 안 했어.
<laughs> 소개팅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<laughs> 하, 벌써 어색한데? 근데 소개팅 어쩔 수 없이 어색할 수밖에 없잖아. 공통 그걸 계속 찾아야 될 것 같아. 조금이라도 뭐 음식이든 취미든 여행이든 음악이 어 음악.
아까 같이 음악 같은 것도 좋고.
맞아. 카페나 식당 같은 데 가면 음악 나오잖아.
음.
어? 혹시 이 음악 좋아해요? 물어보는 거지.
안 좋아요?
그럼 이제 그 다음 노래까지 기다려.
<laughs> 삼 분 기다리고.
<laughs> 어, 이 노래는요?
꼭 소개팅이 아니라 처음 만난 사람과 어색하잖아. 그때 나만의 스킬이 있어. 만약에 어, 어, 제, 어, 제가 막 너무 재미없는 말을 했죠. 막 이러거나 하면은 어, 그럴 수도 있죠. 어색한 자리니까 그럴 수도 있죠. 그럴 수 있다. 그게 이상한 게 아니다. 당연한 거다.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그 사람이 좀 편안해지니까 그 자연스러운 모습을 빨리 꺼낼 수 있는 것 같아.
그 특유의 그 톤 있으시잖아요. 하영 선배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. 아, 괜찮아요.
어떻게? 아, 괜찮아요. <laughs>
물 시킬래 물 다 없. 아.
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지 뭐.
좀 여유가 있으면 좋지.
맞아. 여유.
좀 대화가 없고 조금 분위기가 적막이 흘러도 그걸 어느 정도 여유 있게 해야지. 거기서 아, 막 어, 아, 아 아니야. 화, 화장실 저 갔다 왔어요. 아, 저 갔다 올게요.
네. 아, 네.
<laughs> 이러면 안 돼. 나는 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저희 뭐 가볍게 치킨에 맥주 먹을래요? 이 정도면?
아, 어? 음, 괜찮은 것 같아.
그러니까 나는 차라리 어색할 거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.
음,
대신 치킨집을 좀 괜찮은 데 해야지.
비비큐 이런 데 가야 돼.
그치, 그런 느낌. 비비큐 레스토랑 같은 그런 치킨집 가야. 노랑통닭 이런 데 가면 안 돼. 아, 노랑통닭 너무 좋아.
처갓집 이런 데 가면 안 돼.
처갓집.
아, 근데 그, 처, 그 뭐라 할 것 같으니까 처갓집 좋고 다 하여간 뭐 그런
화장실이 깨끗한 치킨.
맞아. 술 마실 거면 화장실 깨끗함.
꿀팁. 화장실을 그럼 확인하고 와야 돼.
미리 후기를.
<laughs> 저는 저희 혹시 화장실 깨끗하신가요? 그러니까 가본 데를 가야 돼. 막 누구한테 추천받아서 거기 좋다는데 거기 좋다는데 그거보다 자기가 가봤던 곳 중에 좋은 곳.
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치맥을 해. 난 치킨을 이렇게, 이렇게 손으로 잡고 먹는 게 더 예뻐 보이. 자연스러운 모습이 더 예뻐.
그럼 난 항상 예쁘겠다.
진짜 신기하지. 그런데도 안 예쁜 거 보면. <laughs> 나는 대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야. 애프터를 애프터라고 얘기를 해. 애프터 신청해도 될까요? 뭐 이런 식으로 아예. 아예 왜?
가로 애프터 신청 이영훈.
바로 이영은 날짜, 장소.
<laughs> 허락한다면 글로 나오시오. <laughs>
다음에 언제 또 시간 돼요? 애프터 신청하는 거예요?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해.
그러면 여자가 죄송한데 제 스타일 아니세요.
어, 그럼 뭐, 아, 아 잘못 보냈다. <laughs>
다음 주에 만나자 뭐 이런 식으로. 다음 주에 바빠가지고. <laughs>
영화 같은 거 좋아하는 장르이신 것 같은데 어떻게 같이.
다음 주에 바쁘면은 그 다음 주에.
음. 그럼 오빠 언제가 편하세요?
아!
그러니까 내년 돼봐야 돼.
아! 솔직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애프터 했는데 싫어요.
아니, 그렇게 솔직하지만 예의 있는 솔직함.
아, 싫다고요. 나 그게 제일 어려워.
만나게 돼서 즐거웠고 좋은 분이라는 거 알고 더 잘 맞는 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세요.
제일 많은 경우는 그거 같아. 늦게 늦게 답장하기. 뭐 좋아한다고 하셨죠? 그거 같이 먹으러 가요? 이러면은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뒤에 네.
음,
언제 갈까요? 글쎄요.
음.
제일 좋은 거는 사실 솔직하게 말하는 거지.
그렇게 빨리 말하는 게 낫지.
음.
죄송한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어떻게 말해? 근데 그게 뭐 제일 낫지. 죄송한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.
그럼 제가 오빠 스타일로 바꿀게요.
아, 꺼져. <laughs> 제발.
난 보통 내가 소개팅이 잘 안 되더라도 주선자한테는 절대 티를 안 내. 어차피 이제 나와 새로운 사람의 만남이니까. 주선자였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 난 절대로 내 사람을 누군가한테 소개시켜주질 않아. 좀 이렇게 소유욕이 있나 봐. 둘이 알아서 알고 있는데 둘이 알아서 눈 맞는 거 전혀 상관없는데 내가 굳이 자리를 만들어주질 않는 것 같아.
아, 근데 난 소개를 시켜준 적이 있거든. 근데 한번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시켜줬는데 잘 안 됐어. 왜 별로였어요? 아, 별로진 않았는데 둘 다 똑같은 말했어. 먼저 연락 안 오던데? 너가 먼저 연락하면 되잖아. 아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얘도 똑같은데 먼저 연락 오면 한 번 더 볼 마음은 있는데 내가 먼저 연락하고 싶진 않다.
내가 친구로 이 사람을 보는 거랑 그 사람이 연인한테 대하는 거랑 또 달라.
다르니까 그, 그렇겠지.
다 그 얘기 하더라. 여자들은 백이면 백 다 저 얘기. 얘가 어떻게 나를 도대체 어떻게 봤길래 이런 사람을 소개시켜줘? 이런 말.
음.
그래서 소개받을 거면 진짜 친한 사람한테 받는 게 제일 나아.
나는 웬만하면 남자인 친구한테 소개를 받아. 여자인 친구한테 소개를 받으면 파악이 안 돼. 다 좋은 사람이고 뭐 그 기준을 모르겠어. 여자가 말하는 아 정말 착한 사람이야 하면 못생긴 사람인 거고.
아, 난 그렇게 말하는데? 얼굴은 못생겼어. 근데 몸매가 죽여.
<laughs>
여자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남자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 좀 다를 수 있 아까처럼.
음, 다르니까.
그래서 나는 소개시켜줄 때 무조건 이렇게 물어봐. 그래서 네가 생각하는 안 되는 것, 이건 무조건 안 되는 것과 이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, 그리고 너가 생각하는 예쁜 사람과 못생긴 사람의 기준, 이런 걸 다 물어봐.
그치. 응.
남자건 여자건.
와, 좋다.
그럼
오. 그러면
안 돼. <laughs>
<laughs> 아,